자, 오늘 시장은 한 1.78% 정도 지금 조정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전 고점까지 시장이 올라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이전 고점 가지 못하면은 어제 이제 반등을 할 때 어제의 반등이 크게 의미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드렸는데 오늘 시장이 좀 조정으로 내려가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기존에 우리가 박스라고 생각을 했던 부분은 아직은 변함은 없습니다. 지금 변함은 없고, 지수 기준으로 보면 첫 번째 지지라인이 3032, 3030 정도, 처음부터 우리가 3030 정도 보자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 3030 이탈 전에는 긍정적인 모습은 좀 기대를 할 수가 있겠다, 이렇게 기억을 해 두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코스닥 가도록 하죠. 코스닥도 좀 조정을 받아주고 있죠. 제가 3산이 눈에 좀 띈다라고 말씀해 드렸는데 원칙대로 하면은 여기가 저점이죠. 그렇죠? 여기 저점이기 때문에 저점 이탈 전에는 긍정 마인드는 유지를 해봅시다. 그래서 760포인트 코스닥 기준으로는 760포인트가 깨지지 않으면 괜찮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보시면 돼요. 지금 시장 안에서 우리가 좀 봐야 되는 부분은 시장이 조정받는 부분이 개인적으로는 이제 우리 이제 무역이 아니라 관세 협상이라 그래야 될까요? 관세 협상 부분이 좀 필요하죠. 그런 부분들 때문에 시장이 좀 조정을 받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미국 증시가 최근에 고용 호조라든지 하는 부분으로 인해서 강세를 보였지만 이러한 부분이 우리 쪽에는 아직까지는 뭐라고 할까요? 긍정적인 흐름 자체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관세 부분이 이제 다음 주 화요일 날 미국은 이제 만료 시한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 부분이 어떻게 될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7월 9일, 그렇죠? 7월 8일, 7월 9일 다음 주 수요일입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미국이 이제 전 세계에 걸쳐서 10%의 기본 관세를 부과를 하고 일부 국가에 대해서는 25% 추가 관세를 도입을 했는데 10일 유예를 줬어요. 그래서 4월 9일부터 7월 9일까지 기간을 설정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자동차, 철강, 특정 품목에 대한 관세 이 부분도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우리 이제 7월 9일 날이 유예 종료 시점인데 요거를 좀 연장을 좀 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지금 해놓은 상태이긴 합니다. 근데 연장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최근에 트럼프가 일본에 대해서는 굉장한 강경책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중이죠. 자, 우리 7월 4일에서 5일 사이에는 한미 고위급 회담이 있었습니다. 이게 미국하고 우리 이제 통상장관이 이제 만나서 좀 진행을 했고요. 근데 얼마 전에 대통령 발언을 좀 보게 되면은 아직까지 서로가 뭘 원하는지 이렇게 얘기를 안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미국은 협상 지연 국가에 대해서 관세를 재부과를 하고 난 다음에 지금 협상을 계속한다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기본적으로는 25%의 추가 관세를 맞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여기에 이제 자동차, 철강, 농업, 디지털 시장 접근성, LNG 에너지 투자 확대를 걸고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일본도 사실 농업이라는 걸 다 건드리니까 일본이 지금 발끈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도 농업은 굉장히 중요하긴 합니다. 좀 비슷하긴 한데 그나마 일본이 가지고 있지 못한 부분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뭐 LNG 에너지, 조선 뭐 이런 쪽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협상의 여지가 있지 않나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미국하고 원래 FTA 체결 국가죠, 그렇죠? 근데 이번에 미국의 상호관세는 이전에 FTA 부분의 무효화되는 그런 모습이 보여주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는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나와 있던 내용으로 살펴보면 7월 9일 유예 만료 전후로 다음 주입니다. 그렇죠? <laughs> 연장이 됐던 협정을 개정 협상을 좀 병행을 하겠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유예 기간 내에 일부 국가와 협상 지금 마무리, 다른 국가들과 유예 종료 후에 관세를 부과하겠다 뭐 이런 얘기들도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 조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봐야 될 것 같아서 여기에 대한 불확실성이 우리를 좀 누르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저는 하고 있고요. 이거는 뉴스를 좀 열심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뉴스를 좀 유튜브 보지 말고 <laughs> 알겠다. 저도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 유튜브에서는 너무 자기 자체를 이런 거는 사실 이제 정부가 어떤 식으로 할지 모르는 거니까 다음 주 수요일, 화요일 대기 다음 주 초반, 중반 지나가기 전에는 좀 천천히 시장에 대해서 대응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종목군들 있잖아요. 여러분들도 진행하고 있는 종목이 있고 지금 공식적으로도 진행하고 있는 종목들이 있는데 시장이 밀리면 이것도 같이 이제 좀 조정을 받게 되겠죠. 종목들이 조정을 받게 되는데 저점이 안 깨지면 기본적으로 홀딩 이걸로 갑니다. 알겠다 하시면 체크. 뭐 더 건드리지 않고 더 매수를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종목의 저점이 깨지지 않으면 기본적으로는 홀딩으로 대응한다. 이게 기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대응을 해주시고요. 요즘 보면 하루 뜨고 그 다음날 바로 좀 밀리는 그런 모습도 있어서 그 부분도 좀 기억을 하면서 대응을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시장에서 강세 보이는 종목군들 보는 게 그렇게 의미는 없을 것 같긴 한데요. 그래도 처음 출발하는 종목군들이 혹시나 걸리면 그런 것도 좀 봐줘야 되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어느덧 KT가 이만큼 올랐어요. <laughs> KT 볼 때마다 그 생각이 나는데 우리가 예전에 KT에 대해 그때는 이제 우리 접근할 때 그런 얘기를 했었죠. 5G, 4G 이전에 3G 때는 KT의 위상이 굉장히 많이 높았었는데 4G로 가면서 KT가 기존에 있던 BB 사업부터 시작해서 그런 것 갖다가 어떻게 할지라고 하면서 사실은 LG U+가 2등으로 올라가고 그때 KT가 이제 3등을 진행을 했었죠. 근데 요번에 좀 다를 것 같다라는 얘기로 우리가 예전에 배당이라도 해도 좋습니다 해서 <laughs> 열심히 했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은 그때에 비해서는 거의 더블 정도 지금 나 있습니다. 나 있는데 뭐 지금은 이제 AI를 기반으로 해서 뭐 시장에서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있죠. 계속 끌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배당으로 했는 물량은 뭐 쉽사리 안 파는 게 좀 좋긴 하니까 기억을 해 두시고요. LG화학이 오늘 계속 좀 올라나오고 있습니다. LG화학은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 LG화학도 사실은 자회사를 거느리고 있는 중간지주회사 뭐 이렇게 봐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회사 같은 경우에도 지주회사로 볼 수가 있거든요. 화학의 자회사, 손자회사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회사도 이제 지주회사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체크를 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LG화학이 가지고 있는 LG화학 이런 회사들을 가지고 있어요. LG 지주사 LG가 있고요. 그 다음 중간에 LG화학은 LG의 지주 자회사죠. 여기 보면 LG 에너지솔루션 있고 여기에 대한 해외 법인들 있고 워터 솔루션 사업부도 가지고 있고요. 그렇죠? 파마 신약 관련된 부분들 가지고 있고 뭐 이러다 보니까 이것도 이제 뭐 지주다 뭐 이렇게 <laughs> 생각을 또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많이 오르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는 있는데 이거는 중요한 가격권은 여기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27만 6천원 가격권이 중요한 저항으로 작용을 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요거 돌파하면 이거는 자회사 모멘텀 말고 딴 걸로 또 오르고 있나? 뭐 이렇게도 생각은 해볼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참고하시기 바라고. LG CNS가 오늘 좀 오르고 있는데 LG CNS는 명확하게 우리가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부분은 85,000원 뛰어넘으면 그때 한다. 그 이전에는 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해 드렸고, 오늘 삼성엔지니어링이 조금 아쉬워요. 그렇죠? 주가 많이 오르고 난 다음에 지금 좀 조정인데, 삼성엔지니어링은 이걸 한번 보면, 실적표를 한번 보면 트리거만 있다면 충분히 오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트리거만 있다면 충분히 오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은 하고 있고요. 위에서 밑으로 빠지고 있는 부분의 추세가 이러고 있죠. 이렇게 이거 지금 돌파를 했고, 실적을 보더라도 이게 EPS 기준으로는 실적이 좀 부족하긴 해요. EPS 기준으로는 실적이 좀 부족하죠. 그렇죠? 요때 실적이니까 요때로 따져보면은 뭐 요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렇죠? 75,000원 그래도 이제 높죠. 그때보다는 지금 주가 많이 낮죠. 그리고 지금 영업이익이라든지 그냥 EPS 기준이 아니고 순이익 기준으로 보면 뭐 사상 최대치를 경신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주가는 지금 못 가고 있기 때문에 저평가 관련된 종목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지금 해서 지금 공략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다시금 추세를 전환시키고 있으니까 좀 길게라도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포스코 홀딩스 있고요. 이것도 지주회사죠. 그렇죠? 카카오페이 움직이고 있는데, 카카오페이는 요거 넘었으면은 한번 해볼 생각이니까, 다시 해볼 생각이니까 84,000원 돌파 여부 한번 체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2차전지가 좀 오르다가 지금 좀 말았습니다. 근데 사실은 2차전지는 요때 돌파를 이미 했어요. 보이시면 체크. 요때 이제 저점, 고점을 잡고 요때 돌파를 했고, 최근에 거는 그냥 돌파했던 거 위에 지금 있기 때문에 언제 공략하지라고 하는 부분을 계속 이제 노리다가 오늘 이제 전고점 다시 한번 더 돌파를 하기로 접근을 하긴 했는데, 아쉽게도 지금 윗꼬리를 좀 달았습니다. 그래서 나쁘진 않다 이렇게 생각은 드니까 이것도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스닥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하죠. 코스닥 종목은 오늘 대부분 다 조정인데, 우리기술투자, 해성, 그다음 동국제약, 셀트리온 제약 정도만이 강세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 나머지는 다 약세입니다. 약세 보여주고 있고요. 시총 상위 종목군에는 그렇고 다날이라든지 일부 작은 종목들 있죠. 근데 이런 종목들은 사실은 밑에 보면 외국인 기관이 전혀 없기 때문에 등락이 되게 심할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공식적으로 문자를 드리거나 할 수 있는 종목이기는 조금 애매한데, 오늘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드렸던 이유는 종목이 이런 것밖에 없어서 <laughs> 죄송합니다. 하여튼 관심을 가져두시고 종목 등락이 좀 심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CJ 헬로비전 뭐 이런 것들도 좀 움직이고 있고, 그쵸? 그리고 있고 KT도 움직이고 있고, 큰 종목들 안에서는 LG화학, 셀트리온 오늘 이제 저항선 근처까지 왔어요. 내일부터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으니까 참고하시고, 가지고 계신 분들은 오늘 저가 안 깨지면 되네요. 그쵸? 16만 8천원 안 깨지면 그냥 홀딩이 가능한 걸로 보이니까 그렇게 참고하시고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화이팅입니다. 그쵸? 구독, 좋아요, 유튜브 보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사랑이죠. <laughs>